한참 이리 설리올다. <laughs> 대소허니 정욱이 여짜오되 근근도생 창왕 중에 슬픈 신세 생각지 않고 어찌 그리하야 웃나이까. 조조 듣고 대답하되 내 웃는 게 다름이 아니라 주유는 실기는 좀 있으되 꾀가 없고 공명은 꾀는 좀 있으되 슬기 없음을 생각하여 웃었노라. 옛말에 제든 나든 오림상공 양편에서 고성화광에 청천 한장수 나온다. 한장수 나온다. 얼굴은 형산 백옥 같고 눈은 소상강 물결이라. 옛너허리 고원모팔동 범시르 가면 발적장 창을 벗겨들어 당당히 풍일을 포상 큰 소리로 호령하되 내게 이놈 조조야. 상선영장 조자로 하던 난 모르는다. 조주는 닫지 말고 대장청 받으라. 말로와 달려들어 동에 흐르는 선을 쳐 남의 흐르는 북을 쳐 생문으로 뛰지 마라. 사면에 와 번뜬 장요래 머리가 척풍날겨이다. 여관서 번뜬 하면 저가 땡기랑 배우고 저가서 번뜬 하면 여가 땡기랑 배고 좌우로 충돌 허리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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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성들이 꽉 차는 두꺼비 발이 차는 은장도 갈대은 여름날 번개치던 홍행행행 쳐들어갈제 백을 여신애가 되고 죽음이겨 삽니다. 서황야가 상장 개국에 우팡하고 그러고 그로 도망을 간다. 바람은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지둥치듯 불고 구준 피는 버거분헌디 가보적고 기계 잃고 어딘대로 가야만 살거나 초조군주 영을왕 전년노량 양식 얻고 말도 잡어 약간 후급을 하고 처진 노선 세풍 달고 결국이 혁어 사러 갈제 한 곳을 바라보니 한수열 흐르는 불은 이런으로 다난진 정정 상공 장계쌍 쌍 백구만 흘리기 떴구나 도적질어 짱 머리고 펄펄 소르고 동동 우고 정강 초혹은 흥비 문노라 저백구야. 너는 너의 한가하여 홍겨월 세계거인 이르고 의적수성이 정마가 헌빈 누기약을 기다리다가 퍼검피창 박을 떠서고 오랑 그랑 서주하고 나하는 너의 기분 주고 허여 천리 지양 나와 나가 대양을 불상 불상을 시키고 홍파하고 고난 신세 반생반사 되었으니 무슨 면목으로 고국을 갈 거나 해도 없고 분건 뜻을 어이 헌여건 갑들아 버린냐.